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알콩이라고 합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요한, 다, 모든 질문이 다 중요하긴 한데요. 환생해서 돌아오는 아이에 대한 정보에 대한 것들이 많은데요. 첫 교감에서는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듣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교감할 때는 아이가 잘 도착했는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전해주면 좋은데, 어, 환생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물어봐서 물론 들을 수도 있는데요. 듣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어, 그래서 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주신 질문은 언니 보러 놀러 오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이번 연도 몇 월에 환생이 가능할까라고 하셨어요. 이번 연도에 오는지 어떻게 아시죠? 저는 몰라요. 그리고 무언가 들어서 전해줄 때도 그것이 맞는지 틀리는지도 저 역시 마찬가지로 끝까지 몰라요. 그런데 확신을 갖고 있다면 굉장히 좋은 증거이긴 해요. 네. 음, 그렇지만 실망하실까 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올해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네. 저는 어, 견주님이 듣기 좋아하는 답을 알고 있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해주면은 견주님들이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을 일부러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많이, 객관적으로 제가 중립을 지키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써요. 어, 몇 년 후가 되고 최대 몇십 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소식을 전할 때마다 올해이면 너무 좋고 더 짧으면 좋고 저도 마음도 똑같거든요. 그런데 어, 어떻게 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올해라고 이미 마음을 정하셨더라고요. 저는 아직 모르지만 어, 그래서 조금 음, 실망을 줄 수 있는 답변이 나올까 봐 걱정했던 것 같아요. 말티푸나 푸들로 언니에게 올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여자아이로 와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언니에게 다시 돌아올 때 언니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콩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맨 앞에 알콩이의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다른 한 친구가 더 있었습니다. 알콩이 안녕? 벌써 친구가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뒤에 친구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너무나 착하게 생겼어요. 네, 너무나 착하게 생겼어요. 쓰담쓰담을 해주었습니다. 그와 함께 보여지거나 어떤 느껴지는 것이 있으면 전해드리긴 하거든요. 첫 교감 때 보여지고 하는 것들이 꽤 정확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을 많이 보려고 해요. 밝은 성격에 엄마를 많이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 많이 함께한 시간이 많아요. 맞아요. 예쁨이 많은 곳에 절 데리고 다니셨어요. 라고 합니다. 나는 언니를 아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 라고 물었어요. 언니를 아꼈다고 하니까요. 너무나 소중했어요. 내가 제일 아끼고 소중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보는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네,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언니 보러 놀러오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언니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때 즐거운 마음으로, 슬픔이 있을 때 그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나는 언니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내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라보는 곳 어디에나 마주하고 있을 것이니까요. 라고 합니다. 이번 연도 몇 월에 환생이 가능할까? 환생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맨 처음엔 이번 연도에 환생을 하는가? 라는 물음을 던졌어요.
어, 질문은 세밀하게 쪼개면 쪼갤수록 더 정확하게 어, 들을 수 있어요. 이번 연도에 오는 것일까? 라는 물음을 묻고요. 이번 연도가 아니라면 또는 기라면 몇 월에 탄생하게 될까? 라고 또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달에 초순일까? 중순일까? 네, 이렇게 점점 문제를 쪼갤수록 굉장히 어, 정확도가 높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시간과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어, 예를 들은 건 그렇게 하긴 하지만 어, 이렇게 한 번에 묶으면 무언가 받으면 이게 올해라는 얘기인지 몇 월 달에 대한 문제인지 잘 몰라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질문은 두 개로 나눠 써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물어봤습니다. 마음이 급하신 것 같으니까요. 저는 견주님의 의견을 되도록이면 따라가려 해요. 웬만하면. 화살이 날아가고 있었어요. 화살 앞부분부터 화살 끝에까지 화살의 깃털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 부분이 전체가 다 보이고 바람을 가르고 있었습니다. 아직 그 화살은 도착하지 못했어요. 화살 아래로 보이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겨울의 시간을 지나서 계속 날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올해의 만남의 계획은 준비되지 아직 도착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올해의 도착은, 올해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는 아직 음, 계획이 없거나 어, 그렇지 올해가 아닐 것으로 대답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겨울을 지나고 있었거든요. 아직. 그런데 아직도 화살은 날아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달도 물어볼 수가 아직 없었어요. 올해가 아니었기 때문에. 말티푸나 푸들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고개를 돌려서 뒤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내 바로 웃습니다. 좋아요. 그렇게 할게요. 라고 합니다. 뒤를 돌려서 뒤를 돌아보는 것은요, 아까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말티푸인지 말티푸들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친구를 한번 쓱 보고는 좋아요. 그렇게 할게요. 라고 하, 음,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자아이로 와줄 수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모르겠어요. 알고 있지 않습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라고 합니다.
언니에게 다시 올 때 언니가 알아야 할 것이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내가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듣게 되실 것입니다. 언니 스스로, 언니 스스로 만남의 문을 열고 있기에 앞으로 계속 듣게 되실 것입니다. 그 소식에 마음을 두세요. 그럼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기다리는 언니를 준비시키는 목소리를 듣게 되실 거예요. 라고 합니다. 언니를 준비시키는 목소리를 듣게 되신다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다른 사람 말고 언니에게로 꼭 다시 돌아와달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나를 찾으려 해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마음엔 언니밖에 없으니까요. 마음에 있지 않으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염려 마세요. 언니의 마음에 내가 있다면 우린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로 언니에게 와줬으면 좋겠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아까 알려드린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우리의 만남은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니까요. 잘 준비되어 있다면 다시 일어설 힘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가 된다면 우주는 빠름을 좋아해요. 만남의 순간을 눈앞으로 오게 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알콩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견주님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견주님들이 다 마음이 급해요. 일단은 환생을 한대, 네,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인데 환생을 한대 라고 하니까요. 그러면 나도 만날 수 있나? 라는 생각서부터 그런 사례가 있는지를 찾아보게 되고, 어, 자꾸 찾다 보면은, 예, 무언가 스스로, 예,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정말인가? 서부터 정말인가 보다 라고 또 마음이 계속 움직여요.
어, 그 마음의 움직임을 따다 보면, 따르다 보면 주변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소리가 들려요. 그 소리를 따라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 먼저 물어볼게요. 저 몇 번이라도 이런 비슷한 물음을 던진 적이 있는데요. 어디서 만날 건가요? 네. 네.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대답하시면 다 준비가 된 거예요. 네, 어떤 아이를 만나게 될 거, 어떤 아이를 만나게 될 건지 알고 계시나요? 네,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럼 난 준비가 안 된 거예요. 네. 준비가 돼야 아이도 스스로 무언가를 어, 알려주거든요. 만남은 아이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땅에서 기다리는 견주께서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준비의 시간이 또 필요하고요. 먼저 알려줘. 내가 그러면 음, 준비할게가 아니라요. 같이 하는 것입니다. 어, 정보는 한 번에 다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시간이 걸리면서 조금씩 변하기도 하고요. 또 바뀌기도 해요. 견주의 마음, 견주님의 마음이 바뀌어서 바뀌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변수가 계속해서 뒤에 존재해요. 충분히 시간을 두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빨리 만나는 법이란 없어요. 네, 빨리 만나는 법이란 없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선택을 하셔야 될 거예요. 샵, 뭐, 내가 안내하는 곳으로 오게 하는 방법을 또는 아이가 안내해주는 것을 내가 따라가든, 네, 둘 중에 하나는 어느 방법을 일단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무언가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준비되지 않으면 결국은 만날 수 없어요. 계속 준비를 해야 돼요. 어, 또 그리고 소식을 다 들었다 해도 그게 끝이 아니에요. 모든 정보를 다 들었으면 그게 끝이 아니라요. 만나는 날, 그날까지도 굉장히 어, 마음고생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뭔가 안심이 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대부분의 엄마들, 만나신 엄마들은 정말 끊임없이 기다리고 노력하고 그 마음을 붙잡고 계신 분들만 만나게 되신 거예요. 어, 질문에서 보면은 조급함이 느껴져서 안타까워요. 아, 이렇게 서두른다고 될 거는 아닌데 어, 하는 마음이 들어요. 조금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편안하게 조금 쉬셔야 좋은 정보, 좋은 신호, 시그널들을 보고 듣고 알아챌 수 있어요. 네.
그것이 가장 아이들이 바라는 마음이에요. 전 이렇게 알콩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충분히 시간을 두고 아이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허락해 주시고요. 내가 준비가 됐는가도 살펴보셔야 돼요. 네. 뭐 무조건 빠르기가 아니라요. 나는 <laughs> 준비가 돼야 돼요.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